done done me and you bet I felt it I tried to beat you, but you're so hot that I melted I fell right through the cracks now I'm trying to get back before the cool done run out I'll be giving it my best this and nothing's gonna stop me but divine intervention I reckon it's again my turn to win some or learn some Open up your mind and see, like me. Open up your plans and damn, you're free. I look into your heart and you'll find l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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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ve. Listen to the music of the moment people dance and sing. We're just one big family, and it's our god, forsaken right to be loved. Love, love. No more, no more. It can't wait. I'm sure there's no need to come back. Our time is sure. Okay, you don't ever talk in the day. You don't even t a l r 나오게 되는데 이 뭔가 예산을 한번 거쳐서 그런지 좀더 평소 수업 때보다 좀 신체적으로 뭔가 하한 부분이 더 좋았고 음, 음, 준비한 거에 비해 뭔가 영향을 다덜는거 같아서 그런 점이 음, 좀안타웠던것 같습니다. 네. 이번 학도에 1학기 때투터를 하고 이제 이번 년 2학기도 투터를 하면서 데 스태프분께 하게 되었는데요. 많은 스티브들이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시고 그 다음에 열심히 노고를 하시는 모습에서 정말 감명깊었고요. 제가 만약에 재학생로서 또 네. 투표 아니면 이제 나갈 의향이 있습니다. 기대가 돼요. 두 가지가 기대가 됩니다. 첫째는 이 토론대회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얼마나 많이 더 성장했을까 예를 들면 내가 말하고자 하는 주제에 대해서 분명하고 정확하게 말하는 방법, 또는 논리적인 성능력을 가지고 상대방에게 이야기할 수 있는 방법 그리고 내 말에도 힘을 싣기 위해서 좀 어떤 객관적인 자료를 제시할 수 있는 객관성을 가지고 말할 수 있는 능 그리고 이런 것들 뿐만 아니라 얘기하면서 내 주장은 분명히 얘기하지만 다른 사람 주장도 깊게 듣고 또 그것에 대해서 또 배울 수 있는 점을 인식하는 그래서 정말 소통할 수 있는 능력을 얼마나 또 가졌을까 이런 여러 가지가 기대됩니다 가 먼저 제 예를 먼저 들고 싶습니다. 제가 어제 보험으로 면접을 갔다 왔거든요. 근데 면접을 할 때, 먼저 PT 면접이란 걸 하는데 PT 면접을 할때 들어가는 순간. 면접관 분들이 모두 저를 응시했습니다. 여성분 모두. 왜 저를 먼저 봤을까요? 어떻게 생겼는지 먼저 봤겠죠. 어떻게 생겼는지. 인사도 하기 전에 봤다는 거는 이 사람이 어떻게 생겼고 어떻게 자신감 있게 들어오는지 어, 자세는 옷차림이 어떤지 이런 외관을 먼저 본다는 거죠. 결국에 이런 걸 보면은 어, 외관은, 저는 외모는 경쟁력이 될 수밖에 없다고 생각하고요. 몸단 열풍이나 취향 성향이 생긴 후로 잘못된 인식으로 돌을 넘어 시집이나 라 이런 루키즘은 사회적으로 몸매가 좋으면 아름답다, 연예인 루구와닮맞서 이쁘다라는 하나의 틀이 만들어졌고, 자신의 외향적인 개성과 직업에 필요한 능력이 아닌 외모나 몸매, 능력과 상관없는 두 개인의 기준이 외모를 중심으로 사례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You're amazing. Just the way.